옛날 옛적 천사들의 세계와 인간의 세계 사이에는 신비로운 기운이 흐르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이론과 철학이 살아 움직이며 사람들의 삶에 녹아들어 그들의 일상과 행동을 조종했습니다. 그 중에서 도자연법이라는 신비스러운 법칙이 존재했는데 이것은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심어져 그들이 도덕적이고 이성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었답니다. 어느 마을에 토마루라는 이름의 철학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남다른 호기심과 지혜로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러나 토마루는 세상의 부조리함과 어둠을 보며 늘 고민에 빠지곤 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옳고 그름을 쉽게 구분하지 못할까? 그는 하늘을 보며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토마루는 꿈속에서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자신을 자연법의 화신이라고 소개하며 토마루에게 인간들의 마음속에 심겨진 자연법을 깨우고 그들이 더 나은 삶을 살도록 이끄는 것이 너의 사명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노인의 말은 토마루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고 그는 아침 햇살과 함께 깨어났습니다. 토마루는 자신의 사명을 실천하기 위해 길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먼저 토마루가 도착한 곳은 디언 마을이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끊임없이 서로 다투고 이기적인 행동으로 마을은 항상 어지러웠습니다. 토마루는 마을 한가운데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사람들이여, 여러분의 마음속엔 자연법이 존재합니다. 그것을 깨우십시오. 마을 사람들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토마루는 사람들에게 자연법에 대해 설명하며 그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는 도덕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이성 속에 있음을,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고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이미 알고 있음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마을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더는 서로 다투지 않고 서로를 돕기 위해 손을 내밀었습니다. 집집마다 웃음꽃이 피어나고 아이들은 서로를 응원하며 어른들은 서로의 슬픔을 나누었습니다. 디언 마을은 점차 평화롭고 화목한 공동체가 되어갔습니다. 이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다른 마을 사람들도 토마루를 찾아왔고 그는 끊임없이 곳곳을 다니며 자연법에 대한 진리를 전파했습니다. 그의 여정이 끝나갈 무렵 토마루는 이미 많은 마을을 변화시켰고 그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삶의 변화의 씨앗을 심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토마루의 여행은 계속되었고 그가 남긴 자연법의 가르침은 세대를 넘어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거기서 발견한 이성적 지혜를 통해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도 토마루의 가르침과 자연법이 깃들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여전히 복잡하고 다양한 도전과 유혹이 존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과 도덕적 나침반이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토마스 아퀴나스가 말한 자연법의 진정한 힘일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라는 말이 현실이었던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혼돈의 마을로 불렸습니다.
그곳에서는 누구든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의 감자 농장을 빼앗거나 꿀단지를 슬쩍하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문제는 매일 아침마다 감자가 어디로 갔는지 머리를 긁적이는 농부들의 한숨이었죠. 그래서 그 마을의 어르신들이 모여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다가는 감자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고 살 게 아무것도 없어지겠어. 결국 마을의 가장 현명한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이렇게 살다가는 감자가 아니라 우리 마을이 통째로 사라지겠네. 누구라도 도둑맞고 싶지 않고 우리도 안전하게 살고 싶잖아. 이 말을 듣고 다른 주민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해결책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산에서 내려온 여행객이 털옷을 입고 나타나 커다란 책 한 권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저는 토마스 홉스의 제자입니다. 그의 사회계약론을 설명드리죠. 이 책에 따르면 여러분은 서로 계약을 맺어 신뢰와 안전을 쌓을 수 있습니다. 주민들은 그 여행객의 말을 듣고 의아해하면서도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한 주민이 물었습니다. 여행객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매일 아침 모든 주민이 광장에 모여 각자의 감자를 한 바구니씩 가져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바구니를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맡기고 마을의 공동체를 위해 그날의 식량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대신 그 믿을 수 있는 사람에 의해 보호를 받고 서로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서약을 하세요. 이 아이디어는 마을 주민들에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모두 믿을 수 있는 계약을 맺고 보호받고 공동체로서 살아가자는 거군요. 모든 이들이 동의했습니다. 무엇보다 그 믿을 만한 사람이 누가 될지가 관건이었죠. 그래서 마을 주민들은 직접 투표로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리하여 선택된 이가 바로 마을 바이오던, 즉 공동체의 수호자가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혼돈의 마을은 감자와 꿀단지가 없어지지 않는 질서 있는 마을로 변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매일 아침 광장에 모여 웃으며 인사를 나누고 서로의 안녕을 기원하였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다른 사람의 감자를 탐내지 않았고 오히려 서로가 나눈 계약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혼돈의 마을은 협력과 신의의 마을로 변모했고 그 이야기는 오랫동안 주변 마을들에 전해지며 홉스의 여행객 이야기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때부터 비로소 우리라는 공동체의 의미를 되새기며 서로의 신뢰를 통해 안정과 질서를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인간이 아직 자연 상태에 가까운 삶을 살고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루소라는 이름의 야생인입니다. 그는 깊은 숲속에서 홀로 살고 있었고 그의 삶은 지극히 단순했습니다. 아침이 되면 그는 냇가에서 맑은 물을 마시고 주변의 나무에서 열매를 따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사냥감이 필요한 날에는 창을 들고 숲을 누비며 자신이 가진 기술로 식량을 조달했습니다. 루소는 이 단순한 생활에 무척 만족했지만 어느 날 문명을 경험하고자 하는 호기심이 머리를 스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숲을 벗어나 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숲을 지나 평원을 건너 문명화된 마을에 도착했을 때 루소는 그곳의 모습을 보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높은 성벽과 집들, 그리고 다양한 상점과 사람들이 바삐 오가는 모습은 그가 이전에 보던 세상과는 너무나 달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루소는 마을 사람들의 생활 속에서 이상한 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을 금속 화폐라는 작은 물건과 교환했고 돈이 많은 사람은 화려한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었지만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저 구경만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일정한 시간에 종을 울리며 어딘가로 몰려가 일을 했는데 그 표정은 하나같이 피곤하고 지쳐 보였습니다. 하루는 마을의 넓은 광장에서 한 철학자가 사람들에게 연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에 대해 말하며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문명사회가 어떻게 사람들을 속박하고 불평등하게 만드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던 루소는 이것이 그동안 자신이 느꼈던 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본래 자유롭고 평등한 상태에서 살았지만 문명화된 사람들이 만든 제약 속에서 괴로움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철학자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계약의 필요성을 역설했으며 개인들이 자신들만의 이익보다 공동체의 복지를 우선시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그 순간 루소는 자연 상태로 돌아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진정한 자유를 누릴 방법을 찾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을을 떠나 다시 숲속의 집으로 돌아온 그는 자신이 본 것을 기록하고 어떻게 하면 자유로운 개인으로서 공동체와 함께 살아갈 수 있을지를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루소의 이야기는 그가 남긴 기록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그가 생각했던 진정한 자유와 자연 상태에 대해 잊고 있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로 인해 첫 번째 사회계약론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사회 구조가 논의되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각자 자신만의 방식으로 공동체에 기여하며 조화로운 삶을 찾고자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루소는 자신만의 길을 찾기 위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그의 경험과 철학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자신만의 자연 상태를 발견하여 거기서 자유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통해 진정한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때 효과적 이타주의에 심취한 어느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데이비스로 일부러 평범한 일상을 보내면서도 자신이 지닌 자원으로 세상에 최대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싶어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자선단체에서 보내온 메일을 받게 되었고 이윽고 자신의 마음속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세상에 가장 큰 기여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효과적 이타주의를 실현하기 위해 데이빗은 일단 인터넷에서 기사를 읽고 전 세계의 여러 문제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허기진 아이들부터 질병과 싸우는 사람들, 교육을 받을 수 없는 어린이들까지 다양한 문제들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어디에나 있었고 각각 시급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데이빗은 냉철하게 판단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증거를 기반으로 판단하겠다는 것이 그의 신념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데이터 분석에 뛰어들었습니다. 데이터를 통해 어떤 문제에 투자할 때 가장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을지, 어떤 곳에 기부할 때 한 푼의 돈이 더 많은 가치를 만들어낼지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밤늦도록 그는 복잡한 계산과 그래프 사이에서 씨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과를 통해 소말리아의 말라리아 퇴치 프로그램이 가장 높은 효과성 점수를 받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바로 그 프로그램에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끝나지 않습니다. 데이빗은 이런 방법으로 기부하는 것이 진정한 윤리적 선택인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소말리아로 날아가 프로그램 현장까지 방문하기로 결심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현장에 도착하자 그는 자신의 기부금이 현지 병원이 말라리아 방역 작업에 사용되고 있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그곳에서 근무하는 의료진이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고 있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노고와 헌신에 감동받아 데이빗은 프로그램의 운영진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기부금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금융 지원만으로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의료진의 교육이나 지역 주민들과의 협력관계 구축 같은 문제에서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경험은 데이빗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는 이타적 행동이 단순히 계산적인 수치를 넘어서 현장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더욱 중요한 진정성을 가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돌아온 후 그는 다시 효과적 이타주의의 원리를 고수하되 자신이 지원하는 단체와 더욱 긴밀히 연결되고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그 역량을 키우기로 다짐했습니다. 데이빗의 이야기는 효과적 이타주의가 수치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논리적 접근법을 강조하면서도 인간적이고 직접적인 경험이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힘을 가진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이는 많은 이들의 마음에 큰 영감을 주었고 데이빗은 결국 효과적으로 이타적으로 살기 위한 또 다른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